안녕하십니까. 마포 은평서대문 촛불행동 공동대표 이봉안입니다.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귀태 정권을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촛불을 든 지 어느덧 3년. 끔찍했던 내란의 밤에 악마를 물리쳐야 한다는 절박함에 무작정 국회로 달려나간 지도 벌써 9개월이 지났습니다. 수많은 밤 광장을 아로새긴 촛불은 헝클어진 민주주의를 하나씩 제자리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수괴의 수괴 김건희를 구속시켰습니다. 하지만 내란에 동조한 국힘당에 대한 수사는 느리기만 합니다. 윤핵관의 핵심 권성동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계엄해제 의결을 방해한 추경호도 피의자로 적시되었는데 권성동, 추경호를 비롯한 내란 공범 국힘당 의원들을 하루빨리 구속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란의 밤 계엄해제 표결에 눈치 보며 불참했던 자들, 여의도를 가득 메운 국민의 함성을 거부하며 탄핵 표결에 반대한 자들, 키세스 군단이 밤새워 구속을 외쳤지만 이내 장막으로 내란 수괴의 구속을 방해한 자들, 이들 모두는 내란 공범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호 외치겠습니다. 파렴치한 내란 공범 빠짐없이 처벌하라! 며칠 전 극우 중에 극우로 일컬어지는 전한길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아 가장 극우적인 장동혁이 국힘당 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장동혁은 취임일성으로 윤석열 면회를 약속하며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겠다고 했습니다. 최고위원이 된 김민수란 자는 계엄령을 두둔하고 헌재 파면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도로 내란당임을 선언하며 대놓고 또다시 내란을 획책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승만의 자유당, 박정희의 공화당, 전두환의 민정당, 이명박의 한나라당, 박근혜의 새누리당, 윤석열의 국힘당까지 간판만 바꾸었을 뿐 친일정당, 독재정당, 내란정당의 DNA는 그대로 이어지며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선거에 또 다른 간판을 달고 표를 구걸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파렴치한 정당 그대로 놔둘 수 있습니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본당 4대 극우 국힘당을 해산하라!
오염된 그릇에 담긴 음식은 결코 좋은 음식이 될 수 없듯이 친일 독재 내란으로 점철된 정당에서 민주주의를 기대하기는 요원합니다. 따라서 국힘당은 해산만이 답입니다. 국힘당 해산만이 제대로 된 정치개혁, 검찰개혁, 언론개혁, 노동개혁, 교육개혁 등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난제를 풀어갈 해답입니다. 숙주가 사라지면 그곳에서 기생하던 반민주 세력들은 급격히 와해될 것이고 세계가 부러워하는 K민주주의는 탄탄하게 완성될 것입니다. 곡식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라듯 민주주의는 광장의 함성을 듣고 자랄 것입니다. 금요일 밤이면 늘 내일의 더 큰 함성을 기대하며 잠이 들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반민주 숙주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 감사합니다.